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뉴욕에서 세 번째 날이고요. 그래서 지금은 헬스장 좀 가려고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웨이트 끝나고 풋살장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뉴욕 view가 보이는 곳으로 운동을 하러 나왔고요. 여기 근처를 산책하다 보니까 비치 발리볼장이 있어가지고 이따가 거기서 훈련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뉴욕을 떠나서 하트포드라는 도시로 가게 되고요. 예일대학교 테스트를 보기 위해 하트포드로 가게 됩니다. 뉴욕에 있는 동안 정말 즐겁게 여행도 하고 일주일간의 기간 동안 교과서에서 보던 곳들도 가보고 즐겁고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이제 하트포드로 가게 되는데요. 예일대학교는 뉴헤이번이라는 도시에 있어요. 예일대학교 캠퍼스 안에서 테스트를 보는 건 아니고 하트퍼드랑 뉴헤이번 중간쯤 지점에 있는 미들타운이라는 곳에서 테스트를 보게 돼요. 저도 기왕 예일대 테스트 보는 거 이제 예일대학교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제가 여러 가지 숙소도 검색해보고 이동 경로도 검색을 해보니까 그나마 제일 가깝고 저렴하게 묵을 수 있는 곳이 하트포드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예일대학교가 있는 뉴헤이번이라는 도시는 못 가고 하트포드라는 도시로 가서, 개인적으로는 예일대학교 캠퍼스를 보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하트포드 가서 준비를 잘해서 예일대학교 테스트까지 잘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뉴욕은 꼭 인생에 한 번쯤은 와보면 좋을 것 같은 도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뉴욕이라는 도시 참 매력적이어가지고 잊혀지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뉴욕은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뉴욕을 떠나는 게 너무 아쉬워요, 지금. 이제 테스트가 약 이틀 남았어요. 잘 준비해서 잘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You're supposed to talk to people when they don't have the sun in their eyes. So sorry I can't change that right now.
University. We're in Boston, Massachusetts, right in the middle of the city. Division I program. We play in the CAA, Colonial Athletic Association. So mostly Southern-based teams, North and South Carolina, Virginia.
Hey, here, here! This way! Run a pass, run a pass.